인트로 영 시, 배경음악 시작. 당신이 알고 있던 세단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놓을 차. 오늘 AutoVerse가 소개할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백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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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새로운 디자인의 진화 영 대 십오. 이천이십육 년형 G 백은 한마디로 디자인의 재정의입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 낮고 넓어져 웅장한 인상을 주며 새롭게 다듬어진 두 줄 쿼드 램프는 디지털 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이어지는 실루엣과 근육질의 펜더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보여주죠. 후면은 더욱 간결해졌습니다. 쿼드 램프는 얇고 정제된 형태로 바뀌었고 새롭게 디자인된 제네시스 엠블럼이 고급감을 완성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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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실내, 감성과 기술의 만남 일 대 십, G 백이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건 차가 아니라 라운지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새로운 floating 디지털 콕핏, 오엘이디 대화면, 그리고 무드 조명은 마치 미래 도시에 앉아있는 느낌을 줍니다. 여백의 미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인테리어는 감성적이면서도 기능적입니다. 신형 나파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고 천연 우드와 메탈 트림의 조화는 오감 만족 그 자체입니다. 이제는 물리 버튼도 최소화되어 모든 조작이 직관적인 터치와 음성으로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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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부 주행 성능 그 이상 이 대 십오. G 백은 그냥 조용하고 편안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 차는 진정한 driver's luxury를 지향합니다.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모델은 무려 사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전륜 기반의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을 선사하죠. 그리고 놀라운 건 이 모든 파워를 아주 조용하고 우아하게 전달한다는 겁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preview 기능은 노면의 정보를 미리 읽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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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 혁신적인 기술과 안전 삼 대 이십, G 백십 이천이십육은 기술적으로도 가장 앞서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디지털 키 삼 점 영, 지문 인식 시동, 안면 인식 도어 잠금 해제까지. 이 차는 키가 필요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을 인식하죠. 안전 사양도 최첨단입니다. 새로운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삼 점 영은 고속도로 자율주행, 실시간 사각지대 대응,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의 충돌 예측 시스템을 포함해 거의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운 수준을 실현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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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 총평 및 마무리 사 대 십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백은 단순히 좋은 차가 아닙니다. 이건 제네시스가 전하고자 하는 럭셔리의 철학을 가장 진하게 담아낸 예술 작품입니다. 외관은 대담하고 섬세하며 실내는 조용한 혁신으로 가득 차 있고 주행 성능은 기대를 넘어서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뤄 진짜 프리미엄이 뭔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이 찾고 있던 럭셔리, 이제는 G 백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오토버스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로고와 함께 마무리. 지금까지 오토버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차로 찾아올게요.